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또 비를 주시고 또 대지를 적시게 하시며 이 땅을 또 새롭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마음도 성령으로 인하여 새로워지며 또 아버지의 뜻에 더 따르는 기도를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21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0장 3절 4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아멘. 70인의 제자를 파송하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은 이리 가운데로 보내면 잡아먹힙니다. 양은 선함의 상징이고 순수함의 상징이고 이리는 악함과 포악함의 상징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은 이리 가운데로 가는 것, 결국 잡아먹히는 것과 같은 결과에 처할 뿐이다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석에 보니까 어려움을 겪는 상황 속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본문은 그런 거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위하여 보내어진 어린 양과 같다라는 말의 의미는 희생의 제물로 바쳐진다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러 들어가는 일은 결국에는 희생이 필요한 일이다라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걸 알면서도 제자들을 보내는 마음, 이 제자들의 미숙함을 예수님이 모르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마음 쓰면서 이렇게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가면 좋겠다가 아니라 갈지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반드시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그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것이 있겠지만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감당해야만 하는 것이죠. 미리 선언하여 주시는 것, 선포하여 주시는 것은 우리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그 일이 이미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 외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4절에 보시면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12제자를 파송할 때의 것과 사실상 흡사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도 이런 것들을 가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대는 한마디로 지갑입니다. 지갑을 가지지 말고 가라 하는 말은 전도하는 일이 돈에 의하여 지배받지 않도록 하라는 뜻입니다.
빈손으로 가는 것과 지갑을 가지고 가는 것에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돈이 없다면 어떻게든 타인의 집에 들어가도록 해야만 하는 것이죠. 누구의 집 앞에 가서 문을 두드리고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돈이 있으면 해보고 어려우면 숙소를 정하면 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있고 없고는 전도하는 자의 태도를 좌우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의 집에 들어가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도 모르는 그런 동네에 가거나 또 낯설은 곳에서 누군가의 집에 문을 두드려야 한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저 같으면 매번 그 집 앞에 가면 기도부터 한참 하고 들어갈 겁니다. 이 집에 가서 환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도 없고 거절당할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렇게 이 집 저 집을 찾아다녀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계속 기도하면서 다니겠죠. 하나님, 오늘은 어디에 갈까요? 하나님, 저 집은 우리를 환대해 줄까요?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돈이 있으면 달라집니다. 한번 그러고 나면 어차피 환대받기는 어려운데 숙소를 일단 정하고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자. 당장 그렇게 나올 겁니다. 여지를 두지 않기 위해서 예수께서 전대를 가지고 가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돈이 필요 없다거나 돈이 나쁘다라는 말이 전혀 아닙니다. 지금에 있어서 이러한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돈에 의존되면 안 된다라는 뜻이죠. 전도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아닌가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것은 생각보다 빨리 판단이 섭니다. 물론 이것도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지만 그것조차도 제자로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요즘은 어떻습니까? 전도를 하려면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는 차를 한 잔 대접해야 하고 식사를 한번 대접해야 하고 돈이 더 필요한 상황이 오기도 하죠. 그러니 무조건 돈이 필요 없다가 아니라 그 상황에서 복음을 전하는 데에 제일 우선적인 것과 거기에 맞는 필요들을 판단할 수 있으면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됩니다. 성경은 기계적으로 읽을 수 없습니다. 성경 말씀이 때로는 나에게 위로도 되고 격려도 되지만 때로는 무서운 말씀이 되기도 하죠. 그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태도와 삶의 자리에 따라서 다릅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라면 그 말씀은 그 사람에게 그런 의미로 다가올 수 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열심히 도망치는 중이라면 이 말씀은 그 사람에게 다른 의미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본질이고 태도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고 주님의 말씀에 기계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능동적으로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말씀하셔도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부르심 받았고 주님이 우리를 파송하시니 복음을 전해야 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은 똑같습니다. 전도는 우리가 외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말은 주님의 말씀을 소유하게 된다라는 뜻이고, 그 말은 그 말씀을 나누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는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것이죠. 쉬운 것은 절대로 아니고 기회가 흔한 것도 전혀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은 틀림이 없습니다. 항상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의 태도를 잘 지키시기를 바라고, 이 태도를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갖추시고 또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내려놓아 가면서 그렇게 복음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 어려워하는 복음 전하는 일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여 주셔사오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항상 생명의 말씀이 살아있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며 이 말씀을 전해야 하는 상황을 피하지 않게 하옵소서. 복음을 전하는 데 필요치 않은 것은 내려놓을 수 있게 하시고 또 필요한 것은 갖추게 하셔서 주님 원하시는 그 복음을 온전히 전하며 한 생명이라도 더욱 살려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경험하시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게 하실 때가 있음을 잘 압니다. 그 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이를 위하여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모든 일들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